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까지 알았나? 으쌰!
앞에다 놔.
동성연애?
아니, 두 개로 올리라고, 두 개로.
사장님, 이거 가게 이게 동성연애 이건 무슨 말이에요? 아, 뭐 맛은 한번 보고 가야지. 저 컵밥 거리에 와 있습니다, 여러분들. 사장님, 이거 이거는 이거 남은 건 이건 뭐예요? 뭐? 김치예요?
이건 아침에 쓰려고 지금 끓이고 있어요.
아, 아.
아침에 쓰려고 지금 하고 있어요. 남은 게 아니고.
음.
끓여야 돼, 아침에 쓰려고.
맛있겠다. 여러분들, 내가 이 팻말 때문에 왔다. 동성연애 이 팻말 때문에 왔습니다, 여러분. 아셨나요? 사장님, 간판을 진짜 잘 만드셨네.
간판은?
예. 간판 누구 아이디어예요?
어떤 간판은?
여기 여기 있는 거.
어떤, 어떤 점이 잘 만들,
대박 나시겠네.
어떤 점이 잘 만들겠다고?
어떤 점이요?
아.
일단은 뭐 문구 같은 게 진짜 잘 들어가 있네.
아.
예. 뭐 왕왕 이모네 뭐 컵밥집, 어, 생동성연애 촬영.
왕왕, 간, 간판 이름이 좋다는 거예요?
생동성연애 촬영이 제일 좋네.
이렇게 잡아야 돼. 동성연애 라이브 촬영지.
아, 저 라이브 촬영했어요? 아, 여기 왔구나.
여기서 촬영했어.
음. 보통 몇 시에 마치세요?
지금 마치고 있잖아.
테이크 다운 해야 돼요? 테이크 다운?
아니, 괜찮아. 이제 끝났어. 드시고 가세요.
빨리 먹을게요.
아니, 천천히 드세요.
야, 나 살찌겠다. 아니다, 진짜 실제로도 맛있어 보인다.
응?
아, 저 애인하고 지금 대화하고 있어요.
아, 응.
애인하고 영상통화 중이거든요.
아, 그렇구나.
제가 애인이 여덟 명이에요.
애인이 여섯 명이라고?
여덟 명.
여덟 명? 한 명 많다.
예?
일주일별로 일곱 명 있어야지.
예?
왜 한 명이 많어? <laughs> 일주일에 일, 칠 일밖에 아니잖아. 일곱 명이라야지.
아, 하루에 한 명씩.
그러니까 하루에 한 명씩.
이야, 맛있겠지? 음. 내가?
맛이 괜찮아요?
맛있네. 여기 오백 원만 더 내면은 곱빼기 먹을 수 있는.
이라.
아, 저는 그냥 맛만 보려고 솔직히 이만큼 먹을 필요 없는데.
아니, 그래도 좀 아쉬울 것 같아. 좀 더 드렸어.
아, 감사합니다.
이거 다 알아요.
예?
다 안다고.
<laughs>
고전 작품들 있죠, 문학에서. 그런 책들을 읽어보면요, 우리가 지금 얘기했던 오글거리던 글로써 표현하는 내용들은 은유로.
이거 좀 짧아.
아, 소스. 아, 소스도 이거 매운 정도가 나눠져 있네요. 이모. 이모, 이모, 이모. 아주머니. 아주머니. 이 소스 종류도 이거 매움이 단계가 나눠져 있네요. 이거 매움, 중간 매움, 안 매움, 뭐 이렇게. 이거는 뭔데요? 이거.
이거는 조금 매운.
아, 조금 매움.
조금 매움 해달라.
아, 제가 그랬나요?
네. 중간 맵게 해달라.
아, 이거 먹으면 공부가 저절로, 저절로 되겠다. 응?
애인 하나 주인공 또 와요.
애인이요? 제 애인 보고 여기 오라 하겠습니다.
애인하고 같이 와요.
알겠습니다. 많이 파세요. 생방송 시간은 여러분들 일요일, 화요일, 목요일이랍니다. 알았나?